해머를 쫙 찍어라. 한번 해봐요. 이게 내가 볼 때 요령이, 또 두세 개 정도 들고 오면 되겠죠? 그리고,
얘도 이제 의자 높이 위치가 약간 좀 이렇게 돼 있어서 얘기하시는 회원님들이 몇 분 계시긴 했어요. 이것만. 다른 거는 괜찮아요. 이것만 조금 뭐 나사를 살짝 뭐 풀어서 살짝 네, 조정하면 될 것 같아요.
해드릴게.
얘는 어차피 일체형이라 상관없어요.
네, 맞아요. 숄더.
의자만 좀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. 왼쪽으로.
등받이. 이거 정품 지 건데 잘라야 돼. 이거 원래 괜찮은데, 이 정도면?
좀 잘라달라고 버려.
잘라달라고? 이거 지 건데 이거 하면 자르면 좀 그렇지 않나? 이거는 lat pull이고, lat pull이라서 하는 거고, 이거는 triceps라서, 짧게. 이만큼 짧게.
네네네. 한 반 정도는 줄여도 될 것 같아요.
알겠어요. 자르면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.
네네네, 괜찮아요.
케이블 자르고. 다른 건 없죠?
네네.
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